선, 서. 구십일 병동은 환자 경험 평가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겠습니다. 첫째, 항상 존중하고 예의를 갖추겠습니다.
둘째, 알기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셋째, 이야기를 주의 깊게 경청하겠습니다. 넷째, 고충을 공감하고 위로하겠습니다. 구십일 병동 화이팅!
아, 아버님 안녕하세요. 에이, 뭐, 잘 다녀오셨죠? 어, 아, 뭐, 뭐, 특별한 이상 없으시죠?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어, 뭐, 뭐, 따로 불편사항 없으면, 이따가 다시 올게요. 아, 아픈 거? 아픈 거는 원래 수술하면 다 아픈 거예요. 좀 참아보세요. 그것도 못 참아요, 남자가. 어? 네. 없죠, 뭐, 그러면? 아, 네, 이따 오겠습니다, 그러면.
김동욱님, 안녕하세요. 잠시 들어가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후 세 시까지 환자분을 담당하게 된 간호사 최종우라고 합니다. 환자분 오늘 수술 받고 오셨는데 통증은 좀 어떠세요? 아, 괜찮으신가요? 혹시라도 너무 아프시면 꼭 이야기하셔서 진통제 달라고 해주세요. 그럼 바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신마취 하고 오셔가지고 금식은 여섯 시간 유지하셔야 되고 오후 세 시까지 금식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전신마취를 하고 오셔서 많이 어지럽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럼 화장실 가실 때 보호자랑 꼭 같이 가시고, 그래도 너무 힘드시면 저한테 꼭 이야기해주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뭐 혹시 더 궁금하거나 그러신 사항이 있을까요? 네, 혹시라도 더 불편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꼭 이야기해주세요. 네.